다수의 독성 광물이 없는데. 안 돼. 광물이 더 필요해. 가스가 더 필요해. 다수의 독성 둥지 사용 가능. 활용해야 함. 광물이 더 있어야 돼. 은폐 발견 탐지 필요함. 에너지를 더 생성해야 돼. 적탈한 전장에서 발견. 아군 병력이 공격받고 있어.
사령관님, 조종사 한 명이 초조해하고 있습니다. 사령관님 도움 없이 그냥 이륙을 시도할 것 같습니다.
죽음도 날 막지 못해.
동맹이 공격받는 것 같은데.
다수의 독성 둥지 준비 완료.
동맹이 공격받는 것 같은데.
적이 곧 자원이 될 것이다.
저 멍청한 조종사가 엔진을 가동했습니다. 사령관님 도움 없이는 무사히 이륙하지 못할 겁니다.
저기 베스핀 가스가 부족해. 공격받고 있어. 아군 병력이 동맹이 공격받는 것 같은데. 저기 우리 병력이 공격받고 있어. 여기 새로운 진화가 완성됐어.
감염체들을 처리해 주셔야 합니다. 적괴물들이 벌써 선체를 뚫고 들어가고 있습니다.
동맹 기지가 공격받고 있어.
안 돼. 광물이 더
적군이 다가온다. 한 놈도 남기지 말고 처치해라.
동맹 기지가 공격받고 있어. 동맹이 공격받는 것 같은데.
함선이 이륙 준비를 마쳤습니다. 사령관님, 이제 그 발사 지점에서 물러나셔도 됩니다.
동맹이 공격받는 것 같은데. 저기 별이 완료. 병력 공격받고 있어.
브루탈리스크 진화 중.
동맹이 공격받는 것 같은데. 병력이 공격받고
적의 생체물질이 우리의 자원이다.
저기 우리 병력이 공격받고 있어. 동맹 기지가
감염체들도 문제지만 아몬의 병력은 더 큰 문제입니다. 놈들을 처리하십시오.
동맹이 공격받는 것 같은데. 저기 우리 병력이 공격받고 있어. 동맹이 공격받는 것 같은데.
켈모리안 조합이 저희에게 제공한 섬멸 전차에 그만 이상이 생기고 말았습니다. 저희들 대신에 섬멸 전차를 처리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덕분에 함선이 시간을 좀 벌었습니다. 이게 기적의 시작일지도 모릅니다.
같은데. 우리 기지가 공격받고 있어.
감염체가 제 아무리 끔찍하다 해도 역병 전파자 앞에선 명함도 못 내밀 겁니다. 가능하면 처치하십시오. 잘 들으십시오. 함선이 무사히 이륙할 때까지 감염체들을 막아야 합니다.
동맹 기지가 공격받고 있어. 적가 막 변이를 마쳤어. 동맹 기지가 공격받고 있어. 동맹이 공격받는 기지가 공격받고 있어.
역시 저런 기계는 믿을 게 못 됩니다. 켈모리안 조합이 우모자 기술을 베끼면 이런 일이 발생하는 겁니다. 사령관님, 동시에 2개 이상의 함선을 이륙시키는 건 위험 부담이 너무 큽니다. 이게 자충수가 되지 않게 조심하십시오.
우리 기지가 공격받고 있어.
아군 병력이 공격받고 있어.
재생 시작. 병력을 치유하겠습니다.
변이 완료. 동맹이 공격받는 것 같은데. 우리를 이끌 저기 우리 병력이 공격받고 있어. 우리 기지가 공격받고 있어.
자원을 고갈시킬 시간이다.
우리 기지가 공격받고 있어. 변이를 마쳤어.
꽤 많은 대원들이 궤도로 대피하는 데 성공했습니다만 아직 가야 할 길이 멉니다.
변이 완료. 우리를 이끌
다수의 독성 둥지 새로 가동 활용해.
저 친구들은 지금 위험에 처해 있습니다. 사령관님, 도와주지 않으면 모두 죽을 겁니다.
우리 기지가 공격받고 있어.
역병 전파자가 곧 땅속으로 들어갈 것 같습니다. 녀석을 제거할 생각이라면 서두르십시오. 대피 작업이 잘 이루어지고 있군요, 사령관님. 이렇게 함선들을 계속 보호해 주시면 됩니다.
적의 재생 능력 보유 중.
적이 공격해온다. 준비해라.
공격받고 있어. 아군 병력이 공격받고 있어.
다수의 독성 둥지 준비 완료. 배치해야 함.
우리 기지가 공격받고 있어. 저기 우리 병력이 공격받고 있어. 동맹이 공격받는 것 같은데. 동맹이 공격받는 것 같은데. 아군 동맹 기지가 공격받고 있어. 변이 완료. 맙소사, 못 볼 걸 봐.
저희 사령관님만 믿겠습니다. 지금 발사 준비가 진행 중입니다. 여러 함선을 동시에 발사하는 건 도박과 마찬가지입니다. 함선에 탄 사람들의 생명을 건 도박 말입니다.
기지가 공격받고 있어. 동맹 기지가 공격받고 있어. 명령. 우리 기지가 공격받고 있는 것 같은데. 동맹 기지가 공격받고 있어. 맞아.
적이 곧 자원이 될 것이다.
저기 우리 기지가 공격받고 있어.
녀석들이 또 함선 쪽으로 향하고 있습니다. 어떻게 해야 할지 아시겠죠? 역병 전파자가 달아났습니다. 녀석이 어딘가에 있을 거라 생각하니 불안해지는군요.
저기 우리 병력이 공격받고 있어.
저 함선이 지금 감염체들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사령관님!
재생 시작.
엔진 출력 최대. 함선이 이륙했습니다. 함선에 탄 사람들은 이제 안전합니다. 아몬의 병력이 거리를 좁혀옵니다. 반드시 막아야 합니다.
군단의 전략 계산되고 효율적임. 적의 전략 열등함.